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우리 이제 고추를 수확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우스에다가 숙성을 시킵니다. 한 일주일 동안 숙성을 시켜 가지고 이렇게 숙성을 시켜야 고추가 아주 맛있는 진양건 태양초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숙성을 시키면 색상이 이렇게 변합니다. 지금 하루 됐거든요. 어저께 하루 숙성을 시키고 오늘 이틀째인데 이게 일주일은 이렇게 숙성을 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차광망이 씌워가지고 햇빛이 안 들어오게 해가지고 선풍기를 바람을 쐬 가면서 이렇게 제가 숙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래 가지고 이제 세척을 깨끗이 해서 건조기에다가 한 2, 3일만 온도를 야치해 가지고 해 놓으면은 맛있는 진양건 태양초가 되는 겁니다. 태양초입니다. 태양초, 진양건 태양초. 하우스에다가 8일에서 10일 동안 햇빛을 봐가면서 삭혀 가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게 잘라보면은 속 색깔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겉 색깔이나 이렇게 겉 색깔이나 속 색깔이나 이렇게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거를 사셔야 됩니다. 겉하고 속하고 색깔이 틀려버리면 고추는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추를 사실 때 이렇게 겉 색깔이나 속 색깔이나 똑같은 거, 이렇게 속이죠. 안쪽이죠. 여기는 이건 겉이고요. 이렇게 똑같은 거, 이런 걸 사셔야 이게 오리지널 태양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거나 고추 사시면 절대 안 됩니다. 태양초, 진양건 태양초 하우스다 8일 동안 숙성시켜서, 숙성을 시켜야 고춧가루가 맛이 좋습니다. 8일 동안 숙성시켜서 진양건 태양초 만든 고춧가루입니다. 이거는 숙성을 시켜서 8일 동안 하우스에다가 한 거라 때깔이 완전히 기생오래입니다. 씨를 절반 빼고 이렇게 했습니다. 기계로만 말리면은 이런 때깔이 절대 안 나옵니다. 맛도 없고요. 이거는 숙성을 시켰기 때문에 8일 동안 하우스에다가 아주 맛있는 고춧가루가 됩니다. 그래서 아주 정말 맛있는 진양건 태양초 고춧가루를 필요하신 분은 문자로 주세요. 문자로. 전화는 받지 않습니다. 바빠.